엄청 예쁘죠? 지금 4대가 물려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엄청 헥헥거리고 있어. 있어 한 3시간 내내 계속 해야 될텐데 No Restrooms 죽을 뻔했다고 하네요 저기 이제 레스트룸이 있다고 해서 근처에 있대요 엄청 예쁩니다 엄청 예쁘죠? Like 가까워 오니까 더 근사한 것 같아요. 여기는 어딘가요, 헬스스모 6년이 걸려, 걸렸다고 들었는데. 1888년에? 아, 진짜 오래된 건물이. 청원들 엄청 예쁘죠 버스 때문에 좀 시끄럽네, 이런 트롤리도 있어요. 이런 디테일이 엄청 살아 있는 것 같아요. 가까이서 보니까 멀리에서는 이런 그냥 스킨만 보였는데 여기 가까이 오니까 진짜 목 채기에서 보면 그런 그들이 엄청 독특해요. Oh yeah, thank you. i it? s called uh o s m e people s a y g i m b a l 사람들이 이걸 신기해하네요. 사을 보세요. 여기 안에서 살면 은 아까 들었는데방이2 5 <laughs> 0 0 d e n 여기 이제 가든, 가든 안쪽에 안쪽니다 여기 아쪽 저기 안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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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한 안쪽에 안쪽에 안기쪽 <laughs> never noticed I I miss you. Somehow I woke up out in Beverly, fucked up, smelling like that bourbon, and I up alone. Start yeah the girls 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's how it goes Hollywood That's how it goes car 이 프로퍼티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이 2,000명이라고 요 2,000명. 봄에 오면 엄청 예쁘겠다, 꽃다겠이 모르겠어. 이런 돌도 계단도 엄청 예쁘게 났다. 정결하지 않아 이 레귤러 쉐입으로 예쁘게 해놨어 But We are here 세븐인데? 생각보다 너무 커서 지금 한 1시간 이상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Separation a n x i e t 데 그래? 아, 여러분 저희 지금 오랜만에 미국에서 가장 큰 에스테이트에 들어와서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산책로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예. 하루 이틀에 볼 분량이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Enjoy 수하루 인구관련지 응 여기도 예쁘다 봤을 때뱀분거것 같아 그치? 대나무 대남, 맞지? 여러분의 비밀을 여기에 그리고 여기 안에 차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어 어. 그리고 이 햇살 엄청 예쁘게 단풍에 빛을 비치고 있어. Sitting, sitting, sitting at the same old workplace. What's the point of this chase? To just bite our old dead. Wishing, wishing, w i s h i n There's something o c a n g 여러분들, 이거 워터 펄이라고 해서 왔는데, 좀 실망이에요. 이거 밑에 저기 화주고, 화주고 방류하고 있고. 위에서는 물이 떨어지고 있는데, 나는 워터서 내가 기대했던 건 이게 아니야. 아니야, 최선이었을까? 근데 뭐 누가 폭포를 가지고 있겠습니까? 집에 항상 남자들은 저렇게 m 드미 스테이크를 해요. 항상 저렇게 가지 말라면 꼭 가고, 가서 넘어져야 정신을 차립니다. 그래서 남자들이 말을 안 들을 때는 그냥 냅두는 게 나아요. 오빠, 리비! <laughs> 절로가자가운데로돌아가야 아, 아, 네. 돼. 하가자 아, 저기 코너에 <laughs> 전화를 터게 뭐, 코너. 받고 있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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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대저택 안살 겁니다. 어. 내가 안 사는 거야. 못 사는 게 아니라 너무 힘들어. 여긴 또 언제 와볼까요? <목소리> <목소리> 귀엽게 생겼다, 너. 얘네도 꼬리를 흔드는구나. 난왜 거기 올라가 있니? 저기에 병아리들이 있다, 병아리들. 내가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라이트 크리스마스 하면 라이트지 오 강아지가 새가 있지 이제 여기 세어 놓고 산지일까? I w t you to come o a t l y i 예쁘다 여러분 우리 d with everything that you do. I'm obsessed with everything that you do. I'm o 들이 데. 앞에 있어 d w i t 가도 피자 r y 있다